이천십칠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
예비 소집을 앞두고 시험 지구마다 수능시험 문답지가 도착한 가운데 수능 대박을 기원하는 간절한 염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박민기 기자입니다.
잘 보든 못 보든 잘 보든 못 보든.
대학 입학의 최대 관문인 수학능력시험이 성큼 다가왔습니다. 강원 지역 수험생 만 오천육백십오 명이 응시한 가운데 수능 시험지도 일곱 개 시험지구 지역교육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강원도 교육청은 교통 혼잡과 정전, 시험지 유출 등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비상근무에 착수했습니다.
예, 사십구 시험지구 열두 개 학교의 시험지가 도착해서 열두 개 학교별로 문제지를 어, 분류한 다음에 어, 경찰관 입회하에 봉인을 하고 어, 보관을 하게 됩니다.
수험생별 시험 장소는 수능 하루 전 예비 소집을 통해 개별 통보됩니다. 수험표를 교부받은 응시생들은 시험 장소를 직접 방문할 수는 있지만 시험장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.
수험표를 받고 뭐 학교에서 나름대로 뭐 출정식을 하거나 뭐 간단한 다짐대회를 하고 저 자신의 시험장 학교를 가서 시험실을 확인하게 되겠습니다.
수능 일 교시 국어시험은 십칠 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치러지지만 수험생들은 삼십 분 전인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장에 입실을 완료해야 합니다. 올해부터 사 교시 치러지는 한국사는 필수 과목으로 모든 수험생이 응시하고 숫자가 표시되는 디지털 시계 등 전자기기를 지참하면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. 한편 이번 대학 수능 결과는 십이월 칠일 개별 통보됩니다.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.